네, 저는 작년 경기도 합격한 사람이고요. 지금은 어, 시흥시에서 이제 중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질문이 몇 개 준비돼 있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한번 답변을 짧게 짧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작년 이맘때쯤 이제 시험 한 이 주 남았을 때 제가 제일 열심히 했던 거는 약간 단순 노동이었어요. 그 이제 시험장 들어가서 정말 마지막에 볼 노트들 정리하는 목적으로 네, 그거에 온전히 거기에만 정신을 조금 쏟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책 이제 원서나 뭐 교과서나 이런 거 읽으려고 해도 눈에 잘 안 들어오고 시간만 흘러가길래 그냥 뭔가 좀 몰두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찾다 보니까 그냥 시험 시간 그리고 시험, 어, 쉬는 시간에 좀 볼 수 있는 노트들을 간단간단하게 정리 요약하는 것을 이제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일 차 시험장 가기 전에 점검해보고 싶은 것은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컨디션 관리인 것 같아요. 좀 감기 기운 요즘에 또 아, 맘대로 아플 수가 없으니까 네, 감기 기운 있는지 이런 거 몸 관리 좀 잘 하시는 거를 어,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는 이제 바이오리듬이라고 하죠. 그 아침 시간대에 이제 교육학을 하고 그 이후 시간에 전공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생체 리듬을 맞추시기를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 아침에 좀 잘 못 일어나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 지금이라도 좀 아침에 좀 빨딱빨딱 일어날 수 있도록 네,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일 차 시험장에서 주의할 것은 일단 아무래도 긴장이 되다 보니까 평소 제 실력이 발휘가 안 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라고 어, 생각이 들어요. 저도 작년에 이제 좀 어이없게 실수해서 틀린 게 몇 개 있었는데 어, 가령 예를 들어서 뭐 apostrophe 이런 거를 잘 못 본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좀 사소한 실수를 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누구나 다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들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어, 그런 사소한 실수를 줄이는 것이 조금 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문제 풀 때 막히는 상황 같은 경우는 어, 있으면은 안 된다고 솔직히 생각을 해요. 그냥 그 문제를 보고 바로 답이 떠오르진 않아도 그 문제를 못 풀지는 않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금까지 공부를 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세 분 교수님께서도 너무 잘 가르쳐 주셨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어, 충분히 다 잘 쓰실 수 있는데 만약에 지금 당장 답이 떠오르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어, 다시 돌아오셔도 되니까 일단 그 문제 잠깐 미루셨다가 다시 돌아오셔서 좀 맑은 정신으로 다시 보다 보면은 좀 이렇게 답도 떠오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질문이 막히게 된다면은 일단은 과감하게 건너뛰시고 다시 돌아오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쉬는 시간 활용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정리했던 노트 그냥 보면서 시간 보냈던 것 같고요. 식사는 그냥 에너지바랑 초코우유 먹었습니다. 일단은 어, 초콜릿 들어간 건 다 들고 가서 네, 많이 먹었는데요. 당이 떨어지면은 확실히 저는 어, 몸에서 반응이 오더라고요. 약간 집중이 안 된다든지. 그래서 쉬는 시간 될 때마다 어, 초코우유랑 초콜릿 있는 대로 다 먹어서 이제 당 충전 어, 열심히 하고 다시 시험 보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일 차 시험 끝나고 나서 발표 때까지 그냥 무조건 이 차 준비하느라고 이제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한 삼 일 정도 진짜 맛있는 거 먹고 보고 싶은 거 다 보시고 그다음에 바로 시작하는 이 차 강의 저도 이제 신청해가지고 어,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뭐 잘 보셨든 못 보셨든 그냥 이 차 준비를 무조건 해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발표가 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 차 준비 그냥 하는데 어, 온전히 매진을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어, 이 차를 이제 저는 네 개 영역 경기도 같은 경우에 어, 일 점 미만으로 다 감점이 됐는데요. 나름 고득점이라고 하면 고득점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했던 이유는 아마 월화수목금토일 일주일 내내 그냥 이 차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팀원들 이제 마음 좀 잘 추스려 주시면서 어, 최대한 연습 많이 할 수 있게 해주시면은 이 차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응원의 한마디 어, 이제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응원한다고 응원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금 여러분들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최선을 다해서 막바지까지 어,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는 순공 시간 확보하는데 굉장히 어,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무조건 앉아 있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막 순공 시간이 조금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더 하자라는 생각으로 어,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충남 합격자 <laughs> 정은비고요. 지금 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어, 작년에 이제 시험 한 이 주 남기고 진짜 심정이 복잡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그래서 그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냥, 어, 사실 기억은 자신은 안 나는데, 그냥 그 당시 제가 한 이, 삼 년 공부하고 붙은 거다 보니까 공부를 생각보다 복습할 양? 공부했던 거를 복습할 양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물리적으로 그걸 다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이 주 남으면은. 그래서 아, 공부를 이때까지 열심히 했으면 뭐하나 이걸 다 못 보고 들어가서 어차피 기억 안 날 텐데 하면서 막 되게 불안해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막상 시험장 가니까 뭐 원서에 몇 챕터 뭐 복습 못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그냥, 그냥 시간 안에 direction 꼼꼼히 잘 보고 지문에서 답 근거 찾아서 이제 그런 문제 답을 쓰는 그냥 문제 해결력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공부한 거 다 복습 못한다고 너무 불안해하시지 말고 그냥 아 그냥 이때까지 내가 공부한 내공으로 답 쓰고 나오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들어가시면 마인드 컨트롤도 되고 컨디션도 잘 관리가 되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시면은 네, 일 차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제가 그 타 지역에서 시험을 보다 보니까 방을 잡아서 부모님 두 분이랑 다 같이 가서 <laughs> 세 명이서 잠을 자는데 이제 옆에서 아빠 코 고시고 막 엄마 뒤척이시고 막 이래가지고 한숨도 못 잤어요. 그래서 뭐 그때 몇 시에 일어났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뭐 다섯 시 반에 일어났으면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이십 분 정도까지 한 이십 분 정도밖에 못 선잠을 자고 시험장 갔는데 진짜 컨디션이 하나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냥 그러니까 기분 잠을 못 자도 나는 상관없다. 하루 이틀 정도는 사람 잠 안 자도 그 긴장한 상황 때문에 컨디션이 나쁘거나 이러지 않으니까 그냥 마인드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셔서 어, 잠 안 잔 거 대수롭게 그냥 여기시고 들어가시면은 그 시험장에서의 기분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제 그런 사소한 그런 걸로 기분 나쁘지 않아, 않으시고 그냥 긍정적으로 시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공부는 이 주 남았으니까 큰 거 바라지 않고 그냥 일형문항은 평소대로 단어 많이 외우고 특히 이제 김 선생님이 주신 그 일형 자료에 이제 단어도 다 있으니까 단어 많이 외우고 지문을 어려웠던 지문 몇 개를 계속 읽으면서 어려웠던 지문에 좀 적응을 했던 것 같고 영교는 이제 최시원 교수님이 주신 자료를 가지고 저는 키카드를 만들었는데 그거 갖고 다니면서 계속 보고 추가적으로 뭐 원서 기입형이 너무 두려워서 글로서리 좀 많이 보고 갔던 것 같고요. 이제 영어학 같은 경우는 예문 같은 거 모아가지고 도출 과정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서 그 도출 과정을 진짜 많이 생각하고 많이 이렇게 이끌어내서 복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교육학을 좀 집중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기는. 그리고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서는 이제 제가 이 차 때 긴장이 많이 완화됐던 게 대추차 따뜻한 거 달달한데 자극적이지 않은 거 그런 거 싸가니까 따뜻하게 보온병에 이제 대추차 같은 게 진짜 사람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더라고요. 그런 거 추천드리고 식사는 어, 빵을 챙겨갔는데 너무 잘 안 먹히더라고요. 그리고 시험장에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안 되니까 물도 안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빵을 많이 못 먹었는데 과일을 감 같은 거, 귤 같은 걸 조금 싸가는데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도 너무 퍽퍽하지 않는데 좀 달달하고 수분감이 조금 있는 그런 거 챙겨가시면 속 아프지 않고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시험 잘 보셨으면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경기도 시흥시에서 중학교에 근무하고 있고요. 어, 제가 오늘 이제 시험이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딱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첫 번째는 이 주 남았을 때 제가 했던 공부들을 생각해보면 일단 무조건 복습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읽은 합격 수기에서 백 일 전부터는 무조건 새로운 거 말고 복습만 해야 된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백 일 전부터 새로운 거를 아예 안 보기는 조금 불안했었고요. 그래서 아모르 학원 저는 계속 모의고사 다니면서, 어, 아모르 모고를 새로운 것으로 생각하고 나머지는 다 정말 복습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이 주 전부터 종강 하잖아요. 그 이후로부터는, 어, 아모르 때 만들었던 그 오답 노트를 계속 봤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루틴이 너무 좋았어요. 아모르 학원 다니면서, 어, 항상 토요일은 모의고사 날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에 모의고사 복습하고 그 다음 주에는 라이, rewriting, 그 writing 세미나 하잖아요. 그때 그 writing 세미나 자료 보면서 그 전 모의고사 다시 복습하고 그렇게 두 번씩 복습을 했던 것 같아요. 무조건 저는 복습을 이렇게 계속 복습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복습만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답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아모르 팀을 저는 칠월부터, 작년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쭉 직강으로 달렸었는데, 어, 그렇게 혹시 하셨다면 일단 좀 믿음을 가지시고, 아, 내가 맞게 했구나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저는 이 시기 자체는 자신에게 채찍질을 한다기보다 조금 더 자기를 좀 위로하고 자기를 좀 이렇게 다독여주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저보다 한 달 전에, 어, 의학전문대학원 시험을 합격한 친구가 저에게 했던 말이 되게 기억이 남는데요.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이제 제가 너무 불안해하니까 제가 막 여름에 막 효율 좋게 공부했던 것들이 지금 너무 효율이 떨어지니까 너무 불안하다라고 했더니 그때 효율 좋았던 거는 어디 가지 않는다. 다 네 몸 안에 있고 그러니까 절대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지 말고 어, 너 자신을 믿고 계속 잘 정리만 하라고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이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그 친구가 저보다 먼저 다른 시험이었지만 합격한 친구라서 그런지. 그래서 일단 그 자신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는 남이 믿어주지 않거든요. 스스로 잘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저는 뭐, 어, 시험이 장기전이기 때문에 마지막 한 달은 정말 컨디션을 잘 관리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컨디션. 제가 오늘 여기 오면서 제가 작년에 썼던 플래너를 쭉 보고 왔는데 거기 보니까 어, 솔직히 저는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공부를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마지막 한 달, 마지막 몇 주는. 그래, 한 다여섯 시간 정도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 언제는 막 저녁 여섯 시에 집에 간 적도 있고요. 그런데 저녁 여섯 시에 집에 가서 잘 쉬었어요. 잘 쉬고 가족들이랑 한 며칠 전에 보신한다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이렇게 했던 것 같거든요. 그때도 저 가족들이 뭔가 시험이 얼마 남았는데 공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안 하시고 그냥 잘 먹고 잘 쉬게 하셨어요. 저는 그것들이 조금 저를 안정시키는데 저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저와 같은 성향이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잘 쉬고 어, 컨디션 관리. 일단 그날 시험장에 안정적, 안전하게 잘 도착해서 끝까지 시험 보고 올 수 있게끔만 잘 만들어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시험 잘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충남 합격자고요. 어, 최시원 교수님 강의 사, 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다 수강했던 수강생 입장에서 아마 이제 남은 일, 이 주 정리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저는 작년에, 아, 작년이죠. 그 시험 일 차 일 주나 이 주 전에 어, 저는 최대한 그 기본서 최시원 교수님, 그 최진호 교수님, 그리고 김수아 교수님 기본서를 어, 특히 영교나 영어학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맵이 앞에 있잖아요. 그 마인드맵으로 뭐 내용 더 보지 않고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돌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는 이게 모의고사라는 게 계속 자신 있다가도 좀 많이 틀리면 또 겸손해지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더 풀기보다는 기존에 틀렸던 거 writing 세미나 들었던 자료도 좀 다시 봐보고 이렇게 좀 시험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는 그렇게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 일, 이 주 전에는 새로운 거를 보시기보다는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복습하는 거를 이제 추천해 드리고요. 어, 그래서 일 차 시험장 가기 전날에 저는 이제 전공을 지금 저희가 뎁스를 뭐 외운다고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공은 이제 그냥 점수가 결정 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학은 이제 암기가 되니까 좀 안 해왔던 뭐 상담 파트? 상담하고 뭐 생활지도 쪽? 이쪽을 이제 저도 이제 타지에서 이제 서울에서 이제 충남으로 이제 시험을 쳤기 때문에, 어, 숙소에서 계속 뭐 상담하고 이런 거 계속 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시험장 가기 전에 뭐 아무것도 불안해서 뭐 손에 안 잡히시고 그러면 그냥 컨디션 조절 그냥 하시고 어차피 다 내가 아는 거에서 나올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자신감 있게 문제 푸시는 게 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차 시험장에서는 저도 사실은 작년에 문제 풀면서 어머니 죄송합니다를 몇 번 많이 외쳤거든요. 이게 문제가 좀 많이 어려웠어가지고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거든요. 특히 에이형 풀 때. 근데 포기하지 않고 그걸 이제 내가 이기겠다라고 하고 이제 십 분 끝나기 전에 한 다섯 문제를 진짜 이, 이렇게 문제를 푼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죽기 살기로 풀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점수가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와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포기하지 마시고 다 풀, 푸실 수 있는 문제니까 이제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답을 다 완성을 하겠다. 특히 영어과는 커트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아예 통으로 막 두세 개씩 날리면은 솔직히 일 차 합격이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답안을 다 완성을 해서 감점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막히시면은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하셨다가 진짜 이건 안 되겠다 싶은 순간이 있거든요. 그때 과감하게 조금 문제 살펴보셔가지고 뭐 좀 자신 있는 영교나 이런 거로 넘어가셔가지고 푸시고 이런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식사는 그냥, 어, 그날 살펴보셔가지고, 어, 간단하게 드셔도 되고 뭐, 어, 수험자분들 다 좋아하시는 거 그냥 드시면 될 것 같고, 당 충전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슨 뭐 포도당 캔디인가 뭐 그런 것도 먹으라고 했는데 제가 입맛에 안 맞아가지고 그냥 초콜릿 같은 거 간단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일 차 시험 끝나고 사실 이 차 시험 준비가 처음이었어가지고 좀 방황을 하다가 이제 또 최시원 교수님하고 이제 이 차 준비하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학원에 그냥 계속 나갔거든요. 이게 좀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제 학원에 가셔가지고 스터디를 꾸리셔가지고, 어, 반강제적으로라도 계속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아마 최시원 교수님 문제 풀고 개념 복습하시고 그러면은 다 쉽게 어, 일 차 문제 푸셔가지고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을 믿으시고 어, 자신감 있게 일 차 문제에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